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구청 뉴스입니다. 공교육 1번지 강남을 위해 강남구가 다각적인 노력을 펼치고 있습니다. 명품 영어체험센터 개관에서 한자 교육 활성화까지 글로벌 시대에 발맞춰 강남구가 공교육에 큰 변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이재희 기자입니다.
사교육 1번지로 꼽히는 강남구가 공교육 1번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강남구는 올해 교육 분야 예산으로 250억 원을 지원하기로 하고 고품격 영어교육 시스템, 한자교육 활성화, 방과 후 거점학교 운영 지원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먼저 영어 공교육. 구는 2006년부터 최근까지 초등학교에 영어체험센터 12개를 설치했고 지역 내 초중고에 원어민 영어교사 총 89명을 배치 완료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23일 대도초등학교에서는 맹정주 강남구청장을 비롯해 김성기 강남교육장, 교육관계자, 학부모 등 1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영어체험센터 개관식이 열렸습니다. 개관식에서 맹구청장은 영어체험센터의 수업을 적극 활용한다면 해외 연수를 보내는 것 이상의 효과를 거둘 수 있을 것이라며 학부모들의 사교육비 부담을 줄이고 믿을 수 있는 공교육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싸게 먹히니까 이제 해외 보내시지 마시고 학교에서 배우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대도초등학교 영어체험센터는 220제곱미터에 지어진 4층 지상 건물로 8천만 원의 구 예산을 지원해 메디컬존과 뱅크존 등 10개의 체험존으로 만들어졌고 원어민 강사 2명과 한국인 보조교사 1명을 배치했습니다. 또 눈에 띄는 강남구의 공교육 활성화 정책은 한자교육. 강남구는 학생들의 영어 실력은 향상되는 반면 국어 실력이 떨어지는 것을 대비해 국어의 70%에 달하는 한자교육 활성화 사업을 추진합니다. 맹정주 강남구청장은 23일 논현초등학교 한자 수업을 참관해 국어문맹 사태의 원인은 한자 교육을 등한시한 것도 큰 작용을 했다며 한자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강남구는 강남교육청과 협력해 지난해부터 한자 교재를 개발하고 올해 2월 온라인 한자 인증제를 구축했으며 올해 한자 교육을 위해 3억 3천만 원의 예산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학부모들의 사교육비를 줄이고 강남구를 공교육 1번지로 만들기 위해 강남구가 여러 가지 정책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강남구의 노력만으로 공교육 활성화는 쉽지 않습니다. 학부모들이 학교 교육을 믿고 따라줄 때 강남구의 공교육이 빛을 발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강남구청 뉴스 이지혜입니다.
간단한 운전 습관 변화만으로도 유류비 25%를 절약할 수 있다고 합니다. 국내에는 아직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영국이나 일본 등 선진국에서는 이미 캠페인 형태로 활성화되고 있는 에코드라이브가 바로 그것인데요. 녹색 성장을 구정의 기치로 내건 강남구가 24일 녹색 성장을 위한 에코드라이브 운전자 교육을 가졌습니다. 김현열 기자입니다.
강남구의 자동차 등록 대수는 24만 5천 대, 강남구에서 자동차들이 연간 내뿜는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133만 톤에 이른다고 합니다. 고유가 시대, 에너지 절약과 환경 지키기를 동시에 이룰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강남구는 24일 세곡문화센터에서 에코드라이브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에코드라이브는 친환경 운전이라는 뜻으로 급제동 급출발 금지, 공회전 금지 등 몇 가지 운전 습관만 바꿔도 연료비의 25%를 절약할 수 있는 운전법입니다. 강남구는 지역 내 주민을 대상으로 강남구를 6개 권역으로 나눠 권역별 순회 교육을 지속적으로 실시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에코드라이브는 환경성, 경제성, 안전성 이 세 가지를 주 목적으로 하는 그런 신운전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운전들을 많이 하고 계시지만 우리가 그 하나의 운전 습관이라고 하죠. 그 작은 운전 습관 하나를 고침으로 해서 우리의 경제적인 큰 이득을 볼 수
이번 교육에서는 에코드라이브에 대한 교육을 비롯해 자동차 관리 교육이 이뤄져 참가자들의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강남구청하고 같이 협찬해서 자동차 운전자들이 자동차를 경제적으로 운전하는 요령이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이산화탄소를 줄이는 이런 운전 방법을.
이번 에코드라이브 교육에 와서 자동차 급출발과 급가속이 자연환경에 많은 부작용을 낳는다는 걸 알게 됐고요. 그리고 에코드라이브 운전을 통해서 많은 경제적 이득을 얻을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이날 행사장을 찾은 맹정주 강남구청장은 에코드라이브가 활성화돼 강남구민 모두가 에너지 절약과 안전운전에 동참하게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연료비도 절감이 되고 또 공해도 많이 해결되고 얼마나 좋습니까? 저는 에코드라이브 이러한 방법을 우리 시민들이 다 알아가지고 운전을 할 적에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날 교육에 참가한 사람들에게는 에코드라이브 책자와 엔진오일 무료 교환, 차량 정비공임 할인권 등 다양한 혜택도 주어졌습니다. 환경보호에 기여하는 일, 그리 어려운 일만은 아닙니다. 강남구가 실시하는 에코드라이브 교육에 참여해 운전 습관을 바꿔보는 간단한 일만으로도 녹색 성장에 참여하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강남구청 뉴스 김현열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강남구 통합방위협의회 정기회의가 23일 강남구청에서 열렸습니다. 맹정주 강남구청장은 최근 북한이 장거리 로켓을 발사하는 등 한반도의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어 어느 때보다 국가 안보 강화가 중요한 시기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맹 구청장은 오는 6월 24일 한국전쟁의 산 증인인 백선엽 장군을 초청해 국가 안보에 대한 특강을 마련할 계획을 밝히고 위원들의 참석을 당부했습니다.
강남구는 매년 강남구를 방위하고 있는 211연대 예비군 육성금, 향토 방위작전에 필요한 장비 구입, 예비군 교육훈련 운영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한편 강남구 통합방위협의회는 강남구 의사회 이관우 회장과 주식회사 인터알리아 김종길 대표에게 신규 위원 위촉패를 전달했습니다. 강남구 등산연합회가 주관하는 대모산 정기산행이 지난 25일 열렸습니다. 이번 산행은 맹정주 강남구청장을 비롯해 강남구 등산연합회원 등 주민 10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대모산 자연학습장을 출발, 구룡산 정상을 거쳐 다시 자연학습장으로 돌아오는 코스로 진행됐습니다. 강남구가 펼치는 다양한 문화체육 행사의 하나인 대모산 정기산행은 주민들의 적극적인 생활체육 참여를 유도하기 위해 매월 넷째 주 토요일마다 정기적으로 진행됩니다. 봉은사가 불기 2553년 부처님 오신 날을 앞두고 24일 점등식을 열었습니다. 옛 승가고시가 열리던 자리인 현 코엑스 동측광장에서 열린 점등식에는 비가 오는 가운데에도 불자 1000여 명이 자리해 부처님 오신 날을 경축했습니다. 점등식에 참가한 맹정주 강남구청장은 인사말을 통해 자비의 등불이 온누리의 희망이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배우 장서희 씨의 구호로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는 점등식이 거행됐고 봉은사 측은 점등식을 기점으로 5월 5일까지 전통 등 전시회에 나섭니다. 대한불교조계종 봉은사는 부처님 오신 날의 기쁨을 시민들과 함께 나누기 위해 지난해부터 매년 점등식 행사를 개최해오고 있습니다.
이 땅이 끝나는 곳에서 뭉게 구름이 되어 저 푸른 하늘 벗삼아 훨훨 날아다니리라. 이 하늘 끝까지 가는 날 맑은 빗물이 되어 가만히 이 땅에 내리면 어디라도 외로울까. 이 땅의 끝에서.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